지금 교회가 어, 수요 모임에서 열왕기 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열왕기라고 하는 것은 이 한자를 풀면은 여러 왕들의 이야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에 보면은 조선 왕조실록이 있잖아요. 그 열왕기는 이스라엘의 왕조실록인 것이죠. 그러면 이스라엘 왕들 이야기가 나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가? 어, 전에는 저도 좀 성경에 있으니까 뭐 읽어야겠지 하고서 읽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 이게 우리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말씀 맞다나 이게 우리들의 이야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는 몇 세에 왕위에 오르고 어, 또 어미는 누구였고 또 무슨 일을 했고 하나님께 순종했고 아니면 또 이, 어, 망가진 이스라엘의 어, 제사를 다시 어, 재건하고 이런 그 이야기들이 아, 이게 사람 우리가 구원받은 날짜 그 나이가 다 다르듯이 그 다양한 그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 또 다양한 그 모습으로 사는 이 열 왕들의 모습이 아, 우리 이야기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어, 삼으셨다고 계시록 말씀에 되어 있죠. 그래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왕으로 삼으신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 왕들 보면 이제 태정, 태세, 문단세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 왕들과 나를 연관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열왕기는 어, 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이자 또 왕들로 선발된 우리 자신의 어, 이야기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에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왕된 자들이 본받아야 될 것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또 왕들이 본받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경계를 주십니다. 이 열왕기는 어, 본받지 말아야 될 경계의 어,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일 장의 아도니야 이야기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을 다 같이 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제가 몇 절 읽겠습니다. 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전배 오십 인을 예비하니 저는 압살롬의 다음에 난 자요 체용이 심히 준수한 자라. 그 부친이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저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저희가 쫓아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에게 속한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돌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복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아도니야는 다윗의 넷째 아들인데 이 오 절에 보면은 어, 내가 왕이 되리라 그렇게 어, 하면서 어, 이 일이 시작이 됩니다. 어, 아비 다윗의 뜻이 아닌데 어, 상관없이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어, 나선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이제 얼핏 보면은 사실 왕 될 만한 조건들이 꽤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육 절에 어, 체용이 준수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꾸중을 들은 일이 없이 성장할 정도로 그렇게 인성이 좋았습니다. 얼마나 착했는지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우리가 자, 자라면서 얼마나 많은 이런 이야기 듣고 자랍니까? 아마 안 들은 사람 없겠죠. 내가 왜 그랬느냐 이런 부모의 핀잔을 다 우리가 봤는데 이런 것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을 정도로 범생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착하다고 하는 것이요, 그 깊은 그 내면은 무엇이냐면은 꾸지람을 안 듣고 싶은 그런 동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착하다고 하는 것이 이게 성령으로부터 난 것인지 아니면 타고난 인성이 그러한 것이어서 그저 얌전하고 소극적이고 어, 말 잘 듣고 그런, 어, 그런 것인지 이게 분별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사람은 이제 이렇게 실수 없고 약점 없는 사람이 되고 하지만 이거는 되고자 하지만은 이것은 어, 영적으로 꼭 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실 때 이런 말씀하셔요. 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경건하게 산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먼저 어, 들어가야 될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지 하고, 이렇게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감히 어, 하나님 나라의 문턱에는 올 수 있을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망가지고 수치를 당한 사람이 오히려 희망이 있습니다. 아이를 훈계치 아니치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음부에서 구원하리라. 이 아도니야의 문제는요, 너무 어, 꾸지람을 받지 않고 자랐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훈계와 채찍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잠언 말씀을 보면은 아이를 훈계치 아니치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 훈계나 체벌하는 것을 겨우 그러니까 완곡하게 허용하는 듯 그렇게 그렇게 읽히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제 영어를 보고 정확히 번역하면 이렇게 어, 읽어야 됩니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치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려야 죽지 아니하리라.
벌을 해야지 안 죽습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체벌은 뭐 마지막에 마지못해 하는 그런 것으로 여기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뭇 다른 것입니다. 자녀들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대해야 된다. 언뜻 들으면 좋은 얘기 같거든요. 그리고 매를 안 드는 것이 교양 있는 부모인 것처럼 어, 저도 그렇게 살았었어요. 그런데 이 인본적인 교육이 자녀를 망칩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이 들으셨죠? 그 교사들 그래, 그런 죽음. 참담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학생들 체벌은 뭐 언간, 언간생심이고 말로 꾸지람, 꾸지람한 것 때문에 고소당하는 세상이 됐어요. 세상, 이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군사부 일체라고 해서 선생님은 부모나 군주와 같이 어, 그렇게 어려워하고 공경하는 어, 그런 문화가 이제 없어지고, 옛날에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고 그렇게 조심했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아이들을 그렇게 어, 섬겨야 되는 이상한 세상이 된 것입니다. 학생 인권 조례가 만들어진 이후 어, 더욱더 이런 현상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이들 기를 살려줘야 된다, 그리고 자존감을 높여줘야 된다 하는 이런 교육적인 어, 철학들, 이게 다 아도니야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 장에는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의 속에 깊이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신체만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에까지 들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의 영혼에는 깊이 들어와 있는, 깊이 들어와 있는 쫓아내야 될 무엇이 사람 영혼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일을 우리가 다 알죠? 그 동산의 하와에게 나타났던 뱀입니다. 근데 이 뱀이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면 어떨까요? 다들 피하겠죠. 징그럽다고 하고. 뱀이 지금 사람들 눈에 보인다고 하면은 어, 이 뱀을 가서 끌어안고 그럴 사람 없죠. 네? 자기 집, 집에 데려가고 자기 가슴에 품고 이럴 사람 없을 거예요. 제가 말씀을 어, 드린 적이 있었는데 뱀은 죽지 않았어요. 창세기 삼 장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뱀이 이 사람을 타락시킨 다음에 안전하게 숨을 곳을 찾아냈어요. 그것이 어디냐? 뱀이 사람들한테 노출 안 되고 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가 어딜까요?
사람이 목숨을 다해서 지키는 것, 바로 자존심입니다. 자존심. 뱀이 드러나지 않고 숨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자아만큼 이 사단이 숨, 숨어 들어 있기에 좋은 장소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존심이라는 것이 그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모르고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행여나 깨질세라, 행여나 다칠세라, 그렇게 자존심 지키려고 목숨같이 이렇게 어, 지키려고 하잖아요. 많은 사람이요, 죽을 때 가서 그런 말을 하잖아요. 죽을 때 가면 사람이 영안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그때 가서 비로소 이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지키려고 했던 자존심이 뱀을 지킨 것이라고 하는 사실. 잠언 이십이 장에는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건 아이가 학교를 아직 안 다녀가지고 국어 산수 몰라, 모르는 그런 미련함이 아닌 거예요. 사람은 구원받았어도 다 영적으로 아이고, 여기서 말씀하신 이 미련이 얽혀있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의 영혼입니다. 이 얽혀있다고 하는 표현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듯이 이 사람의 이 영혼에 들어있는 이 미련은 쉽게 해결이 안 됩니다. 징계하는 채찍이 쫓아, 쫓아낸다고 하신 것처럼 이 사람의 이 자아의 문제, 이 교만의 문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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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죄의 본성은 아주 혹독한 그런 징계가 아니고서는 제 발로 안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아이를 어려서부터 확실하게 훈육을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매를 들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게 사람의 고유한 권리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참 부모이신 하나님의 그 권리와 책임을 위임받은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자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을 대리해서 자식을 양육할 우리, 책임이 우리한테 있는 것이에요. 다시 잠언 이십구 장에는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하게 버려두면 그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하셨어요.
이거 우리 어, 우리 이거 우리 조상들로부터의 모든 이, 어, 경험이 이걸 다 알려주잖아요. 제멋대로 그래 내가 잘한다, 내가 하는 것이 옳다, 그렇게 자존감을 세워준 아이는 어, 불효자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영적인 측면에서도 임의로 하게 어, 버려두고 순종을 가르-, 배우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나 하나님만 욕되게 되는 문제로 끝나지 않고 이 훈계와 매 없이 곱게 큰 아이는 커서 그 값을 치르게 됩니다. 시편 육십팔 편에는 오직 거역하는 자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이 거역하는 이 사람의 본성이 꺾이지 못하면은 인생은 힘들어지고 구원받기 어렵습니다. 자식을 일류대학 못 보낸 것이 실패가 아니라 순종을 가르치지 못하는 것이 부모로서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순종의 태도는 어, 관용 없이 무자비하게 어, 이거는 부수어야 합니다. 가슴이 미어지게 아파도 어, 부모로서 꼭 해야 되는 책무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아이가 힘들어하는 것 어, 마음이 아프고 연민의 마음이 생기지만 그것은 우리 영, 그걸 영적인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건 아이가 괴로워하는 건 실제로 그 안에 들어있는 그 미련한 것, 그 자아, 그 뱀이 괴로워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이를 구원해낼 수 있는 것이. 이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였듯이 이 영혼의 이 미련, 이 자아가 해결되지 못하는 사람은 자꾸 기회만 있으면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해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갓 침례 받은 자로부터 오래된 성도에 이르기까지 이 영적 미련을 책망하고 쫓아내지 못하면은 교회가 왕들이 난립을 하는 거예요. 왕들이 다 제 뜻이 옳고 제 뜻대로 하려고 하고. 이 아도니야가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어, 사람들을 이제 편을 나눕니다. 요압과 아비아달, 그 다음에 다른 동생들은 부르고 나단이나 브나야나 솔로몬은 배제를 하죠. 근데 이 요압부터 어, 아비아달, 나단, 브나야 모든 사람은 다윗 아래에 하나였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아, 이 아도니야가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들을 편을 나누는 거예요. 자기 편과 아닌 편으로. 그래서 편을 만들어 일을 도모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방법이 아닙니다.
신약의 이 교회 서신들 보면은 어, 교회를 수신자로 하는 게 바울 서신들 보면은요, 그 왜 주셨을까? 그 서신들 보면은 다 문제가 있는 어, 교회들에게 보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교회가 만나는 여러 가지 그 내적인 문제들 또는 외부적인 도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단이 어, 어떤 것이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로마서 이후, 그러니까 복음이 세워진 이후 사도행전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로마서로 복음의 어, 교리가 세워진 다음에 시작되는 것이 바로 이 교회들을 보호하고 어, 보좌하는, 보호하는 그 하나님의 어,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신서라고, 서신서가 사람으로 치면은 그 종합 건강검진하고 비슷해요. 교회들에 대한, 어, 교회들이 걸릴 수 있는 문제들, 어, 이 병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처방전들입니다. 근데 이 교회 서신 중에 첫 번째 서신이 고린도 전서잖아요. 근데 고린도전서 일 장에 나오는 이 고린도 교회의 병이 무엇이었느냐? 분열의 문제였습니다. 분열. 여기 보면은 내 형제들아, 인사가 끝난 다음에 하는 말씀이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그래서 교회가 어, 겪는 매우 공통적이고 어, 중요한 어, 질병이 뭐냐면 이 분열이라고 하는 분쟁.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이는 다름이 아니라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바울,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다. 이 고린도 교회 분리된 그룹들 보면 바울에게 속한 자, 아볼로에게 속한 자, 게바, 이렇게 사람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그룹이 있었고 어, 있었는데 바울은 자신의 깃발 아래 모인 자들만 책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했다고 한 자들도 책망을 하였습니다. 내 견해가 가장 그리스도에 맞는다고 해도, 내 생각이 그리스도같이 옳아도 분쟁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부터 어, 어떻게 계시를 하시냐면 우리라고 계시잖아요. 우리, 우리. 어, 요한복음 오늘 어, 예배 중에도 나왔지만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도 우리, 그 우리 안에 사람을 두고자 하시는 그 예수님의 간절한 어, 기도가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분리는 아무리 명분이 있어도 사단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제가 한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라는 말 없이 사람이 하루를 살 수 있을까요? 우리라는 말 금지를 시킨다고 하고 한번 살아보세요. 그러면은 대화가 되겠는가? 대화가 못해요. 아마 이 고구마가 목에 딱 얹힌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거예요. 우리가 우리라는 말을 할 때 우리도 모르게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나, 나, 내 생각, 내 생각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냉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냉기가. 그리고 지옥이 열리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연합은 이 사단의 아주 집요한 그 공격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단은 나쁜 것을 하는 존재라기보다는 나를 추구하는 그런 영인 것이에요. 그리고 나를 추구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꼭 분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진리는 우리입니다. 우리가 되는 것이 진리이고 또 이 진리를 만나는 사람은 하나에 대해서 목숨을 거는 거예요. 옳은 것에 대해서 목숨을 거는 것이 아닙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나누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참 지혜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그래서 무리에게서 나누는 것은 자기 소욕을 따르는 그런 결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온갖 지혜를 배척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분리는 명분이 있을지라도 미련한 일입니다. 이 참 지혜는 바로 예수님인 걸 생각하면 나누는 것은 주님을 배척하는 아주 무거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자식이 제멋대로 살아도 부모의 유언을 지키는 것이 도리인데, 요한복음 십칠 장에 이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옵소서 예수님의 이 유언적인 기도를 기억한다고 하면 연합이 힘들어도 이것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부모가 자식을 안고 자식이 어떠한 상태에 빠지더라도 그 연합을 지켜내듯이 교회도 똑같은 이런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결국 왕이 되지 못하고 허망하게 죽습니다. 이 열왕기상 일 장을 하는 날 어느 형제님이 이 교제 중에 그런 말을 하는데 제 귀에 이렇게 쏙 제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 아도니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왕이 되고 싶으면 아버지한테 물어볼 일이지. 물어, 물어볼 일이지.
그 삼 장에 가면 어, 솔로몬이 바로 이 일에 본이 됩니다. 그 일천 번제를 기브온에서 드린 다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어, 무엇을 원하는지 구하라고 하시잖아요. 어, 그때 삼 장에 보면은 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삼 장 구 절입니다. 지혜로운 마음 어, 또는 이제 개역 개정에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이 듣는 마음을 바로 어, 이 솔로몬은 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이 기도에 대해서 어, 성경은 주의 마음에 맞았다 이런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마음에 맞았다 이런 아주 직접적인 직설적인 그런 칭찬이 성경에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라고 칭함을 받았다든지 다윗을 가리켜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한 그런 그 정도지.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느냐면요, 듣고자 하는 마음, 그런 자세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혜를 솔로몬이 이제 백성들을 위한 지혜를 구했는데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은 달리 말하면 무엇이냐? 잘 듣는 것이다. 듣는 것이 곧 지혜다. 그래서 잠언 십구 장에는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정로로 인도할지니라. 그래서 권고를 듣는 것이 지혜롭게 되는 길이고 듣는 자가 길을 정로로 간다, 바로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권고는, 권고라고 하는 것은 듣기 싫은 소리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이 듣기 싫은 소리 속에 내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고 하는 것, 그거를 우리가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듣는 것이 쉽지 않죠. 참 쉽지 않습니다. 그 제가 이제 손녀를 가지고 이제 손녀 때문에 기쁜 것을 많이 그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또 손녀를 보면서 또 보게 되는 게 있어요. 얘가 한 돌 겨우 지났을 때인가 언뜻 이렇게 보니까 아, 이거 엄마 아빠 말에 이렇게 반항하는 그런 것이 언뜻 보이더라고요. 아직은 그게 이제 숙성되지 않아 가지고 어, 막 이렇게 대들고 그럴 정도는 아니지만 언뜻 그런 것이 그 어, 눈빛과 그 태도에서 벌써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갖고 난 체질입니다. 체질. 그래서 체질을 바꾸는 것이 어렵듯이 이 불순종의 이 사람의 죄성이라고 하는 것은 여간 우리가 주의하지 않으면, 그 정체가 무엇인지 잘 알지 않으면 못 쫓아냅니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니라. 그래서 이 사람이 듣지 않게 되면은 자기 의사를 드러내는 것에 빠르고 자기 의사를 따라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단의 뜻을 성취하는 길이 됩니다. 그것이 어떤 모습의 인생이었든지 간에요. 듣지 않으면 이 자아라는 영적 미련을 사람은 결코 벗지 못합니다. 이 송아지가 멍에를 아직 매지 못하면, 매본 적이 없으면 그 멍에 떨쳐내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 이와 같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이 멍에를 익숙하지 않은 송아지가 멍에를 지어야 되는 것과 어, 유사합니다. 매우 어, 힘들고 어, 괴로운 과정인 것이에요. 그러나 어, 우리 이 열왕기가 왕들의 이야기라고 했는데, 이 왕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보면서 배워야 될 것은, 왕은 어떤 사람이냐? 어, 주님과 멍에를 지고 또 내게 형제로 주신, 형제로 주신 사람들과 멍에를 지고 그 멍에에 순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일 장에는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이 만들어내고자 하시는 열왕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어요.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느라 듣는 대로 심판한다고 하셨고, 나는 내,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어, 하려는 고로 내 심판은 의롭다고 하시고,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만 말한다고 하죠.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서 오셨다고 하셨어요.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으로서 이러한 본을 우리에게 보이셨고, 이러한 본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한테 이렇게 말씀으로 남겨주셨습니다. 왜 이런 어, 이 괴로운 과정이 우리한테 어, 있는가? 왜냐하면 첫사람 아담은, 그리고 사단은 이런 순종을 배우지 못한 채 권력을 받고, 갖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의 버금가는 권력과 영광을 줘도 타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 매가 필요한 것이고 훈육이 필요한 것이고 듣는 고통이 우리한테 있는 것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우리에게 천년의 어, 통치라는, 우리가 왕으로 주님과 함께 다스릴 이 놀라운 어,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에 부끄럽지 않게 되려면 이 왕으로 수업받는 이 시간들에 꼭 어, 우리가 순종을 배워야 되고, 그 순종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징계와 고난과 슬픔과 또 자존심이 무참하게 무너지는 그런 것들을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으로 알고 받아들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